거기다가 추가적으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앞으로는 삼성에서도 갤럭시 생태계를 구성해 나가는 과정에 있어서 그 시작이 아닐까 합니다. 굉장히 기대가 돼요. 안녕하세요, 에이트입니다. 자, 오늘 소개드릴 제품은 바로 노트10입니다. 자, 사전 구매하신 분들 개통이 얼마 안 남았잖아요. 그래서 바로 개통하시자마자 어떤 걸 해야 될지 헤맬 수가 있어요. 그래서 노트10 초기에 구입하면 어떤 것부터 설정을 해야 되는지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려고 가져왔습니다. 자, 근데 기본적으로 노트10 뿐만이 아니라 One UI를 사용하고 있는 삼성 갤럭시 핸드폰들, 예를 들어서 갤럭시 S10이나 갤럭시 노트 9, S9까지도 다 같이 설정할 수 있는 꿀팁들이니까 한번 그동안 놓친 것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시면서 자, 같이 따라와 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같이 설정하기 편하기 위해서 각 설정에서 위에서부터 순서대로 천천히 내려갈게요. 자, 먼저 소리 진동부터 갈게요. 자, 먼저 여기서는 특별하게 설정할 게 바로 미디어 음량 조절이에요. 미디어 음량 조절이 뭐냐? 미디어 음량 조절을 설정하지 않았을 때는 음량 조절을 할 때 바로 벨소리로 됩니다. 이때 버튼을 잘못 누르게 되면은 바로 진동과 벨소리가 왔다 갔다 해요. 이런 게 굉장히 생각보다 귀찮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미디어 음량 조절을 하게 되면은 난 진동 소리로 계속 하는데 미디어 소리를 조절하게 됩니다. 자동으로. 벨소리도 조정할 수 있어요. 이때 딱 켜놓고서 바로 내려서 벨소리, 진동 설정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고급 설정으로 갈게요. 고급 설정에서는 기존에 제가 소개드린 어플 중에서 사운드 어시스턴트라는 어플이 있습니다. 거기에 있는 기능이 좀 들어왔어요. 먼저 음질 및 음향 효과에서는 돌비 앳모스를 켜줍니다. 아, 이거 생각보다 좋아요. 핸드폰의 스피커를 제대로 이용하기 위한 설정이에요. 자, 이퀄라이저는 개인마다 다 설정을 해주시면 되고, 앱 소리 분리 재생, 이거는 제가 링크를 걸어 드릴게요. 지금 영상이 여기 나오는 곳, 이 영상을 참고하시면은 제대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나와주시고요. 그 다음엔 바로 디스플레이로 넘어가 줄게요. 자, 디스플레이에서는 자, 바로 이 야간 모드 설정해 주세요. 야간 모드를 설정하는 이유는 이 아몰레드의 장점을 살리기 위해서인데요. 아몰레드에서는 검정색을 진짜 완벽하게 검정색으로 표현하기 때문에 배터리의 소모가 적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야간 모드를 사용하면 배터리에서의 이득이 있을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화면 해상도, 이거는 노트 플러스에서만 해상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일반 노트 모델에서는 FHD까지밖에 설정이 안 돼요. 근데 사실 저 같은 경우에 S10 플러스를 사용하고 있는데 이 와이드 QHD를 사용한 적이 한 번도 없어요. 그래서 저는 이거는 FHD로 그대로 가겠습니다. 배터리 문제도 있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사용하시는 분들이라면 FHD도 나쁘지는 않을 거예요. 자, 그 다음에 홈 화면으로 들어가 줍니다. 여기는 정말 중요한 기능이 있어요. 바로 요 홈 화면 쓸어내려 알림창 열기, 이건데요. 만약에 이거를 안 하게 되면 어떻게 되냐, 위에서 아래로 내리면은 계속 어플들만 뜹니다. 한마디로 Apps로 들어가게 되는 거죠. 아래에서 위로 올려도 마찬가지고요. 근데 사실 이 Apps를 위에서 아래로 당긴 거, 그리고 아래에서 위로 올린 거 둘 다 쓸 필요가 있을까요? 그래서 저는 이 설정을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하고 있어요. 홈 화면 쓸어내려 알림창 열기를 켜게 되면은 홈 버튼에서 아래로 내리면 바로 알람창이 뜨게 됩니다. 이거 정말 꿀팁이에요. 그리고 반대로 아래에서 위로 올리면 Apps 화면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자, 그리고 다시 메뉴판으로 돌아오면요, 엣지 스크린을 들어가시면 되는데요. 자, 엣지 패널 같은 경우에는 여기 오른쪽에 살짝 보이는 거 얘를 끌어올리면은 자, 이렇게 어플들을 빠르게 들어갈 수 있는 설정인데요. 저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많이 사용하진 않았어요. 그리고 갤럭시에서는 엣지 디자인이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여기가 오작동하는 부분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게임하다가 잘못 눌려가지고 좀 짜증나는 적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추천하지 않습니다. 한번 근데 여러분들은 적응해서 사용해 보도록 해봐요. 자, 그리고 엣지 라이트닝 같은 경우에는 생각보다 이 알림이 예쁩니다. 저 개인적으로 이거 좋아해요. 그래서 여기 스타일도 바꿔보시고, 자, 이건 개인적으로 커스터마이징을 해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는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다음으로는 잠금 화면으로 갈게요. 자, 잠금 방식, 일단 얼굴이랑 지문 둘 다 인식을 해야겠죠. 자, 먼저 얼굴부터 인식을 하면, 자, 이렇게 얼굴을 저는 등록을 했고요. 자, 지문 인식은 따로 하지 않을게요. 여러분들은 하세요. 지문 인식 같은 경우에는 갤럭시 S10과 마찬가지로 초음파식 디스플레이 지문 인식을 탑재했기 때문에 거의 인식률은 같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저는 얼굴 인식을 더 선호해요. 자, 이렇게 얼굴 인식을 하셨다면 바로 아래로 내려서 여기 다른 기능을 찾고 있나요? 얼굴 인식을 클릭해 줍니다. 자, 여기서 잠금 화면 유지, 이거는 풀어주시는 게 좋아요. 자, 얼굴 인식을 했을 때에 지금 같은 경우에는 보여드리자면 잠금이 풀렸지만 홈 화면으로 들어가진 않았죠. 제가 드래그를 해줘야만 화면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런데 제가 방금 말씀드린 잠금화면 유지, 이거를 꺼주게 된다면요, 얼굴 인식을 하자마자 바로 화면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이거 정말 유용해요. 여러분 꼭 설정하세요. 자, 그리고 빠른 인식, 저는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 눈뽕 당하기 싫으면은 이거 반드시 끄셔야 됩니다. 어두운 곳에서 화면 밝게. 이거 잠잘 때 하다가 지금 눈뽕 당해요. 이거 하시면 안 돼요. 그냥 누웠을 때는 그냥 지문 인식으로 하는 걸로, 아니면 패턴이나. 자, 그 다음에 다시 올라가서 Always on Display 갈게요. 자, 여기서는 개인 취향이에요. 화면 터치로 켜기나 아니면 항상 표시 뭐 이런 것들 할 수 있는데 아무거나 상관없는 것 같아요. 사실 Always on Display가 배터리를 아주 많이 차지하진 않거든요. 근데 전 개인적으로는 화면 터치로 하는 게 좋더라고요. 자, 그 다음에 시계 스타일 개인적으로 커스터마이징 해주시고, 자, 연락처 정보, 이거 저는 생각보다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잃어버렸을 때에 한테 보내주세요.
이렇게 작성을 하면은 여기 보이시죠? 홈 화면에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제가 얼굴 이렇게 들이밀면은 일치하지 않는다고 나오네. 아무튼 일단 패턴 들어가서 들어가 주시고요. 아무튼 요거는 작성해 주시면은 나중에 잃어버렸을 때 어쩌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저는 적어 놨습니다. 자, 그 다음에 나가 주시고요. 자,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유용한 기능으로 갈게요. 자, 여기서 S펜. 사실 S펜에 대한 거는 제가 많이 살펴보진 못했어요. 저도 노트를 처음 사용해보는 입장이라서 사전 예약한 제 핸드폰이 오게 되면은 분석 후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빅스비 루틴. 이거는 잘 사용하시는 분들은 잘 사용하시고 못 사용하시는 분들은 못 사용하고 있는데 내 루틴을 만들어서 적용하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린 Always on Display 있죠. 충전기에 꽂았을 때는 항상 나오도록 하는 등의 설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잘 때 핸드폰을 켜지 않고 시간을 확인할 수 있어서 좋더라고요. 자, 그 다음에 측면 버튼. 노트 10에서는 이번엔 빅스비 버튼이 없어지고 여기 전원 버튼과 볼륨 버튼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측면 버튼을 따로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 눌렀을 때 어떤 걸 설정할 거냐, 길게 누르면 어떤 걸 설정할 거냐를 설정할 수 있고, 추가적으로 말씀드리겠지만 세 번 클릭까지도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자, 먼저 저 같은 경우에는 가장 기본으로 해놓은 게 좋은 것 같아요. 두 번 눌렀을 때는 카메라를 바로 실행하고, 길게 눌렀을 때는 빅스비를 호출한다. 그럼 전원은 어디서 꺼요? 라는 생각이 들 수 있겠죠. 왜냐면은 길게 꾹 눌렀을 때 얘가 튀어나오니까. 자, 이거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위에 상단바를 내려보시면 여기 전원 버튼 있죠? 얘로 끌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세 번 눌렀을 때는 어떻게 설정을 하느냐? 이건 맨 아래 보시면은 SOS 메시지 보내기 기능이 있습니다. 여기를 켜서 빠르게 세 번 누르면은 바로 이렇게 할 수 있는데요. 정말 필요한 순간에 기억이 나면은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겠죠. 잘못 눌릴 수도 있으니까 아마 미리 약속은 필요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다시 올라와서요. 자, 바로 여기 이 부분에서 삼성에서도 갤럭시 생태계를 꾸려 나가려고 하구나 라는 점이 바로 보였습니다. 사실 그동안 삼엽충인 저로서는 이 애플에 대해서 굉장히 부러웠던 점 중에 하나예요. 애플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생태계가 잘 구축이 되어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삼성 같은 경우에는 앱 간의 호환성이라던가 연결성이 조금 아쉽다라는 부분이 좀 있어요. 그런데 이러한 설정들이 생김으로써 이제 삼성에서도 갤럭시 생태계가 점점 꾸려져 나가고 있구나 라는 걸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요. 자, 이 기능은 제 핸드폰이 와서 제대로 구체적으로 뜯어보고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화면 캡처 및 화면 녹화예요. 이거는 제가 굿락에서도 소개를 해드렸었는데 굿락에서 따로 나이스 샷이라는 기능으로 들어가 있던 건데, 자, 화면 캡처와 화면 녹화를 컨트롤하는 거예요. 자, 화면 캡처 툴바는 사용 중으로 해주시는 게 좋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건 잘 사용하고 있는 기능인데 공유 후에 스크린샷을 바로 삭제할 것인가 말 것인가에 대한 설정이에요. 이건 설정해 주시면은 바로 캡처하고 나서 카톡으로 사진을 전송했을 때에 바로 삭제가 됩니다. 그리고 화면 녹화도 자동으로 가능한데요. 이 소리를 녹음을 할 건지 아니면 미디어 소리만 할 건지 아니면은 여기 외장 마이크를 통해서 내 목소리도 같이 전달을 할 것인지를 설정할 수 있고 화질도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생긴 부분은 이 셀프 동영상이 같이 촬영이 가능합니다. 한마디로 이 화면을 녹화하면서 내 얼굴도 같이 녹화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다이렉트 공유 같은 경우에도 아까 캡처 기능과 좀 비슷한데요. 어떤 내용을 공유할 때에 특정한 사람이나 특정한 메신저를 통해서 빠르게 공유할 수 있는 탭을 만들어주는 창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유용하게 사용하고 있어요. 자, 그리고 모션 및 제스처. 여기서는 들어서 화면 켜기는 아이폰을 사용하시던 분들이라면 잘 사용하실 텐데 저 개인적으로는 추천하진 않습니다. 왜냐면 배터리가 생각보다 많이 닳고 생각보다 화면이 자주 켜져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추천하지 않고요. 이 두 번 노크온을 통해서 화면 켜기, 이건 굉장히 추천합니다. 그리고 나머지 설정은 사용하진 않아요. 아, 그리고 손으로 밀어서 캡처, 이것도 저는 좋진 않더라고요. 동영상 향상 기능, 요거는 눈뽕하기 쉽습니다. 예를 들어서 유튜브나 뭐 비디오를 재생할 때에 조금 더 선명하게, 조금 더 밝은 밝기로 동영상을 보여준다라는 설정인데 밝기가 좀 달라져서 좀 싫더라고요. 근데 이건 개인 취향이니까 한번 여러분들은 적용해 보시고 한번 판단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내비게이션 바로 바로 갈게요. 이 내비게이션 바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사용하시던 것처럼 아래에 나타나게 할 수 있는데 화면 제스처를 통해서도 구현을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왼쪽을 쓸어 올리면 멀티미디어 창으로 바로 가고, 가운데는 홈화면, 그리고 다시 오른쪽은 뒤로 가기가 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 유용하게 사용하고 있어요. 그리고 실제로 비교를 해봤을 때에도 화면이 훨씬 더 커집니다. 거기다가 여기가 적응이 된다면 사실 제스처 힌트도 필요가 없어서 훨씬 화면을 깨끗하게 사용할 수가 있어요. 전 개인적으로 이렇게 강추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뒤로 다시 나가도록 할게요. 자, 다음으로는 디바이스 케어로 들어가서 자동 최적화와 자동 재시작을 켜주도록 합니다. 자, 핸드폰이 배터리가 일체화 되면서 여러분들 핸드폰 언제 끄신지 기억도 안 나시는 분들도 꽤 있을 거로 예상이 돼요. 그런데 가끔가다 한 번씩은 꺼주는 것도 핸드폰 최적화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다만 자동 재시작 시에 주의사항은 기왕이면 주말 시간을 추천드리도록 할게요. 왜냐하면은 평일에는 평일 새벽에 했는데 알람이 안 울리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지각할 뻔하거나 뭐 회사에 늦을 뻔했다 이런 등등의 예시들이 좀 있어서요. 여기에 대해서는 적절한 시간대를 개인적으로 찾아보시는 걸 추천합니다. 자, 여기까지는 일단 설정에서 들어가서 볼 수 있는 대부분의 설정들을 했고, 여기서 이제 좀 더 디테일한 더 좋은 꿀팁들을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자, 설정창 내릴게요. 내려서 자, 자동회중 꺼줍니다. 그리고 지난번에 한번 설명드린 적이 있어요. 모르시는 분들 굉장히 많아요. 여기 세로라는 글씨를 클릭합니다. 정확히 글씨를 터치해 주는 거예요. 이러면은 상세 설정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그동안 못 봤던 설정들을 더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내비게이션 바의 회전 버튼 표시, 자, 이 설정을 켜게 되면 자동 회전은 꺼져 있지만 핸드폰을 기울였을 때, 가로나 세로로 바꿨을 때 자동으로 여기에 버튼이 생기게 됩니다. 그걸 클릭 시에 바로 화면을 회전할 수 있는 거고요. 자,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잠금 화면 빼고는 다 가로 모드를 회전할 수 있도록 사용하는 것을 추천드려요. 자, 손전등도 밝기가 조절된다라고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글씨를 클릭해 줍니다. 이때에 이 사용함으로 눌러주고 밝기를 조절해 주신다면은 이렇게 5가지로 밝기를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에 Windows 연결, 이 설정 같은 경우에는 제 핸드폰이 온다면 자세히 분석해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여기 계속 신경 쓰이는 요 미디어 디바이스라는 버튼 있죠? 얘네들 숨기기 위해서는 여기 점점점 들어가서 숨기기 하시면은 바로 없어집니다. 자, 이렇게 노트10 초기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이렇게 눌러보다 보니까 노트10이 정말 잘 나온 것 같아요. 삼성에서 갤럭시 S10 때부터 해서 핸드폰을 정말 잘 뽑아내고 있는 것 같아요. 거기다가 추가적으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앞으로는 삼성에서도 갤럭시 생태계를 구성해 나가는 과정에 있어서 그 시작이 아닐까 합니다. 굉장히 기대가 돼요. 자, 구체적인 언박싱이나 더 세세한 꿀팁들은 제가 사전 예약으로 구입한 노트10 플러스가 온다면 유용한 정보들 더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자, 지금까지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그리고 앞으로 나올 꿀팁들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